이 가마, 이 가- 노바리, 노보리, 노보리가 한국말이에요, 선생님?
이름이 노보리 가마. 노보리. 나는 일본말로 알고 있어.
아, 일본말로. 그러면 언제 이 가마는 제작되었어요?
이거 제가 만든 거.
네, 네, 선생님 만드실 때.
내가 만든 거는 여기에서 한 삼십 년 이상 될 거예요.
삼십 년 전에, 네. 대략 삼십 년 전쯤에.
예.
네. 근데 청, 저쪽은 또 가마가 하나 있잖아요. 청자 가마가.
음, 네, 청자 가마.
그런데 왜 이, 이 가마를, 청자를 구우셨을까요, 처음에?
나는 이거를 청자를 구우려고 한 건 아니고,
아, 네.
우리나라에서 크게 나누면 가마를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
크게. 우리의 전통 가마일까요?
예.
네.
그래, 전통 가마, 이거를 지금 한 이백 년 전에부터 사용했던 가마라고 하는데,
아, 노보리 가마가요?
예.
네.
그런데 이거는 전통인지 아닌지 나는 정확히는 모르겠고, 저 너머에 있는 가마 저거는 내가 강진에서 받는 가마 형태를 만들어 청자를 하기 위해 가지고.
네. 아, 강진에서. 강진에서 보- 보셨던 가마.
그렇죠.
네.
강진하고 광주 박물관에서 봤던 가마.
네, 네.
그리고 이거는 내가 우리나라에서 보통 도자기 하는 사람들이 옆에 노보리 가마를 많이 써요.
아, 노보리 가마를.
네, 백자를 하고 분청을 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데,
네네. <clears throat> 네. 네네.
나는 청자를 하다 보니까 이 가마를 쓰지는 않아요.
처음부터 한 번도 안 쓰셨어요?
나는 여기에다가 청자를 녹이고 저거 하는 거는 마지막 굽는 재벌불은 여기 한 번도 안 떼봤지.
아, 초벌은 이제,
초벌은 내가 이거를 초벌 가마로 설라고 만들어 놓은 건 아니고,
아, 네.
어, 원래 이거 목적은 가마 두 개를 남들이 오면 우리나라에서 가마 있는 두 개를 설명해 주려고 두 개를 만들었어.
아, 설명해 주시려고요.
예, 여기 가마가 우리가 장작을 떼는 가마 중에서도 그 두 개가 성, 성질이 완전히 달라.
네네. 아, 네, 네.
예, 요거 성질이 두 개가 다 완전히 틀리는데,
네, 네네.
우리나라 전통 도자기를 함에 있어 가지고 자꾸 환원불이라는 얘기를 해요.
네.
환원불을
처음부터 안 된다는 것은 알고 계셨네요.
처음부터 여기는 제 청자를 구울 생각 자체는 안 했지.
처음부터.
예.
네.
근데 요즘 사람들이 워낙 이걸 많이 하니까, 그래서 나는 와 저 가마를 쓰는지 설명해 주려고 만든 거지, 한꺼번에.
많이 하니까. 아, 설명해 주려고 만드신 거구나.
네.
그러다 보니까네 초벌 굽는 데는 이게 편해.
초벌 굽는 데는 편하고, 청자는 뭐 생각, 굽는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 적도 네.
예. 아예 얘기는 안 해봐.
그러니까 이건 원래 한국에 없었던 한 이, 대략 한 뭐 이백여 년 전에 한국으로 들어, 일본에서 들어왔다.
예.
이렇게,
그것도 요즘 분들이 얘기하는 게 일본에서 들어왔다는 얘기도 있고, 광주 분원 거기에서 이런 노보리가마가 있다는 얘기도 있고.
네,
그런데 나는 이게 노보리가마에 대해 가지고는 깊이 생각해 보지는 않았어.
네, 네.
나는 이걸 안 된다고 아예. 그런데 내가 제일 먼저 배운 가마는 불 땐 가마는 이 가마라.
아, 네.
근데 나는 그 가마에서, 이 가마에서는 청자 구울 생각은 안 한다.
약해요, 선생님? 그렇게 세고도 그리 약하면, 아, 그렇구나. 네, 네, 손 드릴게요.
어, 요새 불 때는 그러면 이쪽 저쪽 색깔이 막 틀리고 그래요. 가만히.
예전에요.
그래.
아, 예전에도 그러면 안에다 놓고, 넣어놓고 가마문을 닫으셨나요?
이거는 너, 너가 닦는 건 당연하고, 이거 불 뗄 때 이걸 저걸 한다니까.
아, 네.
어.